안녕하세요. FABULOUS 파이톤 브릴입니다.
안녕하세요. FABULOUS 파이톤 빡훈입니다. 저희가 오늘은 18년도, 19년도에 오지보이드와 저스틴 코빌카한테 입양을 했던 프로젝트 클러치가 무사히 hatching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을 통해서 그 프로젝트 아이들을 공개를 할 건데요. 저희가 그냥 저희끼리 뭐 프로젝트 이름을 지은 게 있어요. 프로젝트명 이제 JG라고 해서 저희끼리 농담 삼아 지어놨던 그 결과를 3년이 흐른 시점에 어떤 아이들이 나왔는지 한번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하늘은 무척 어둡지만 정말 밝고 아름다운 아이들을 보러 한번
Let's go.
Let's go!
아, 네.
어메.
와,
여러분, 한국에서 태어났습니다. 아,
와, 진짜.
후, 정말 말도 안 됩니다. 아, 이렇게까지 super modified가 많이 나올 거라고 정말 상상조차 못했습니다.
네. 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아, 무려 알 5개에서 super modified가 4마리라니 정말 말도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자, 보시면 다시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발색들과 이 차이들이 모아놓고 봤을 때 더욱 선명히 잘 보입니다.
네.
꼭 저희가 기회가 된다면 뭐 이 아이들을 분양을 할지 아직 저희도 결정이 안 됐는데 전주에서나 혹은 이렇게 좀 실제로 보여드릴 수 있는 자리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FABULOUS 파이톤의 빡훈.
브릴이었습니다.